네,
아니, 진짜 벌써가 아니라 일주일밖에 안 된 거야? 그냥 한참 된 거 같아.
그럼 너는 완전 비몽사몽이었던 것 같은데.
존나, 존나 취.
둘 다 취했더만.
너도 취했다는 거 같은데 뭘 또 지는 쟤는
아, 나는 벌, 야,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. 에이,
아무것도 아니래.
나는 아니지. 너에 대해서 토론을 했을 정도인데. 얘 갔지? 응, 갔어. 언제부터 갔을까? 아, 조금 전에.
어, 맛있겠다.
말미가 말미가 생각이 안 났으니까 아, 아 속이 아주 죽는 줄 알았어 아무튼. 속도 죽고. 아,
야야야야야, 그것도 이거 봐.
내가 거기서 그 생각을 했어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찍느라고.
알아서 먹으라고.
뼈만 탔네 뭐. 나도 더 먹고. 이건 탄 거 좋아.
이것도, 이것도. 이거 벌써 탔어.
이거 먹어 이거.
근데 엘에이갈비는 약간 좀 바삭하게 먹, 좀 구우는 게 낫지 않나?
아니야. 이건 이것도 연하게 먹어야 돼.
엘에이, 엘에이, 엘에이에선, 엘에이에선 꼼디볶음
아니, 너무 살짝은 아닌데 이것도 연하게 먹어. 그냥 그, 그냥 그런 기억이 딱
김치말이는 언제 시키나?
국수?
응, 지금 시킬까 시켜. 그 시원해서 맛있잖아.
먹고 싶으면 시켜.
아, 그냥 그램그램 엘에이.